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삼월 이십삼일 장 마감 이후입니다. 어, 우리 시장 얘기 잠깐 좀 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음, 일단은, 어, 시장이 뭐 일본 증시에 비하면 정말 약했고요. 뭐 중국 증시 대비해서 보면 뭐, 뭐 그렇게 뭐 썩 그 외의 국가들을 보면 썩 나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인데, 어, 시장 지수에 비해서는 오늘 좀 전반적으로 그렇게 썩 시장 내용적으로 그렇게 좋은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음, 막판 그래도 이, 이 반등 만들어내면서, 어, 뭐 예를 들어 영 점 육 퍼센트 코스닥 기준으로 보면 영 점 육 퍼센트나, 어, 지수가 상승을 했는데, 어, 상승 종목이 겨우, 음, 하락 종목보다, 어, 조금 많은 정도로 마감을 할 정도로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는 그렇게 썩, 어, 재밌는 시장은 아니었습니다. 뭐 일부 정책 관련한 일부 테마들, 그리고 이제 지금 그 이슈와 관련한, 어, 테마들, 어, 몇몇 이 일회성 테마로 볼 수 있는 이런 테마들이 조금씩 움직이는 거, 정책성 테마가 좀 움직이는 거, 이런 모습들을 놓고 보면, 어, 꼭 시장이, 어, 하락할 때 움직였던 테마주들 움직임이 나오는 이제 그런 식의 움직임들이 오늘 조금 보여서, 아, 그 부분은 오늘 조금은 좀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좀 아쉽기는 했습니다. 그나마, 어, 지수를 오늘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위로 올려놓고 마감을 했잖아요. 좀 애매하게 이제 이천칠백사십 근처 말씀을 드렸는데 그 자리까지는 못 왔는데 좀 하여튼 좀 조금은 애매한, 어, 그런 상황을 좀 만들기는 했습니다. 일단 뭐 상황 보면서 설명드리죠. 어, 먼저, 어, 외국인들 수급을 보면 결국은 동시호가에서 코스피도 매수 전환을 했고요. 외국인들. 어, 코스닥도 매수 폭을 늘리고 마감을 했고, 선물도 뭐 이제 많지는 않습니다만 매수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근데 사실 이 지수를 받쳐준 건 기관이라고 볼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어, 막판에 이렇게 올려준 게 이제 외국인들이 조금 이제 힘을 좀 보태는, 아, 그런 정도의 오늘 상황이었다. 수급적으로는. 시장 전체적인 수급을 놓고 보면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이게 조금 좀 아쉬운 모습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다음 오늘 움직였던 섹터들을 보게 되면, 어, 하루 종일 뭐 비슷비슷했습니다. 음, 전체적으로 철강 섹터들 오늘 그 한미 간의 협상 관련해서 미, 미국이 일단은 선을 껐는데 이제 관련해 가지고 오늘, 어, 상한가들도 제법 나오고요. 이 전세, 특히 이제 철강 중소형주들 중심으로 오늘, 어, 흐름들이 상당히 좋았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에너지 관련 섹터들, 그다음에 원자력, 원자력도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죠. 체코 원전 관련해 가지고 나오면서 정책적 이슈와 함께, 어, 오늘 오후장 들어와서 조금 더, 더 상승폭을 키워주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시-, 그 시멘트 같은 경우도 지금 대란 관련한 부분 뉴스들 나오면서 오후장 들어와서 조금 힘을 좀 내는 모습들이 좀 나왔었고, 어, 그 외에는 뭐 이차전지 조금 움직임이 있었었고, 건설 섹터들 조금 움직임이 있었었고요. 어, 건설 쪽도 지금 오늘 인수위에서 발표한 내용들을 본다라고 한다면 건설 섹터들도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어, 충분, 충분한 지금, 어, 디지털 섹터하고 그 다음에 건설 섹터하고 이쪽 이제 데이터, 데이터 섹터하고 건설 섹터하고 이런 섹터들도 조금 볼만한 오늘 약간 움직임들이 좀 나오기는 했는데 이제 그런 흐름들이 좀 있었었고요. 어, 반면 국내에 상장돼 있는 중국 기업들, reopening 섹터들, 카메라 모듈 섹터들, 뭐 이런 섹터들 오늘, 어, 약세를 보였습니다. 어, 오늘 외국인들 매수했던 종목들 보게 되면 삼성전자, 네이버, 케이비금융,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뭐 이런 정도 종목들 눈에 띄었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 에스디에스, 어, 셀트리온, 현대차 이, 우비, 이 우선주 쪽이죠. 삼성전자 우, 뭐 이런 종목들, 에이치엠엠까지 매수가 좀 괜찮았고요. 어, 코스닥 시장 쪽에서는 안랩 오늘 매수 좋았습니다. 요즘 뭐, 아, 이제 조심해야 될 때 왔죠. 이제 이 조금 좀 너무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미래생명자원, 엘엑스세미콘, 엘엔에프, 비에이치, 메커스, 비에이치 참 이거 엊그저께 제가 한번 설명 한번 드렸는데 참, 참 이 대단한 <laughs> 종목입니다. 정말, 어, 알 수 없는 정말 어려운 종목입니다. 위메이드, 대신정보통신, 다원시스 이런 종목들 매수가 좀 들어왔고요. 자, 자이언트 스템 뭐 이런 종목들 들어왔고요. 매도 상위 쪽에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에스엠, 어, 셀트리온 제약, 우리기술투자, 씨제이이엔엠, 에코프로, 덕산네오룩스, 와이지엔터, 어, 아프리카티비 이런 종목들 매도가 조금 나왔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오늘 이 시장 상황을 보면요. 일단은 이 흐름을 딱 놓고 보면, 요 흐름을 딱 놓고 보면, 일단은 제가 판단할 때는, 어, 지금 에프오엠씨 이후부터 지난주 말 이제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뭐 거의 매일, 어, 연준 위원들 발언들이 있는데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기존 비둘기파적 성향을 가졌던, 음, 위원들조차도 지금 매파적으로 돌아서고 있는 상태. 기존 매파이셨던 분들은, 어, 더욱더 공격적인 매파적 어, 스탠스, 이런 모습들이 계속 나오면서 시장에 분명히 부담은 주고 있습니다. 어, 미국 시장이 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랐던 게 조금은 좀, 어, 그렇게 썩 좋아 보이는 상태는 아니었어요. 이거 여기서 더 올라가면 이런 상황이 계속 아무거 없는데 이런 상황이 계속 지속되는 가운데 상승이 계속 이어지게 되면 나중에 이거 더 힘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걱정스럽고요. 아마 이건 작년 초에 제가 정말 많이 강조를 드렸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고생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제 그 상황들이 조금, 음, 우려되는 면이 일부 좀 있고요.
어, 오늘은 좀 조정이 좀 나와 줄 걸로 보고 있고 나와야 합니다. 오늘은 좀 조정이 미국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아무래도 이 금리 인상과 관련한 부분에서 특히 위험자산, 신흥국 뭐 이런 쪽이 조금 더 어, 상대적인 이 손해를 좀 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인데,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시장 전체적으로 딱 놓고 보면 내용적으로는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만 결과론적으로 이렇게 딱 놓고 보면 어, 제가 이제 계속 지난달 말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삼월 중순 이후부터 조금 시장은 안정을 좀 조금씩 찾아갈 겁니다. V자 반등까지는 아니어도 어, 안정을 조금씩 박스권 형태로 계단 형태, 계단식 형태가 나오면서 안정을 조금 찾아갈 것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차원 정도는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일단 결과론적으로 따졌을 때 이천칠백삼십 포인트 위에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음, 내일 이후에 요 자리, 어, 위로 올라설지 여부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올라서주면 정말 좋긴 하겠습니다. 올라선다면 정말 좋긴 하겠는데, 일단 만약에 내일 시장이, 저 미국 시장이 조금 밀린다라고 보면, 눌림이 잠깐 살짝 나온다라고 보면 우리 시장도 이거 일단 요 자리 안착은 조금 쉽지 않을 수 있고요. 일단 현재까지로는 요 자리 열어놓는 게 맞을 것 같기는 합니다. 음, 그나마, 어, 지금 시장이 뭐 제가 이제 삼월 중순 이후부터 조금 해볼 만한 시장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이 현재 진행 중인 안정화 상태에서 바닥을 지금 다져져가고 있는, 다져져가고 있는 이런 흐름들은 지금 조금씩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다행스럽습니다만, 요게 지금 여기까지 지금 올라온 상태에서 완전히 올라서지 못하고 지금 애매하게 딱 걸쳐놨는데, 이 상태에서 만약에 요렇게 또 한번 요렇게 밀리게 되면 또 재미없는 시장 나오거든요. 이제 그 상황이 지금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올릴 때 조금 더 올려줬으면은, 어, 내일 밀리더라도 이 자리에서 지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을 조금 더 확률을 좀 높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조금은 좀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어, 위치에 와 있기는 하다. 다만 시장 전체적으로는 지금 아마 조금, 음, 보시면, 어, 삼월, 그러니까 올해 들어와 가지고 삼월 한 초 중순까지, 그러니까 에프오엠씨 이전까지 시장 상황, 여러분들 아마 매매를 해보신 분들, 어, 그 매매 상황과 지금 그 이후 요번, 뭐, 요번 주부터 본다면, 요번 주부터 이 매매 상황을 본다라고 한다면, 어, 그나마 조금 하방에 대한 어떤, 음, 이, 이게 이렇게 벽 뚫고 퓨처에서 밑으로 내려가지 않을까, 뭐 계속 떨어지지 않을까, 어디가 바닥이지, 이런 지금 우려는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쪽에서 봤었을 때 매매를 조금은 해볼 만한 정도의 상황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점점 점점. 다만 그 속도가 지금 빠르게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다. 왜? 우크라이나 문제 지금 달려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연준에서, 어, 에프오엠씨 이후에 더 지금 쪼는 상황을 만들어 버리고 있기 때문에, 어, V자 반등으로 나오면서 그냥 사면 가는, 저, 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시장을 만들기는 지금 현재로는 어렵고요. 종목 선택 잘 해가지고 움직이다 보면, 어, 괜찮은 매매를 해볼 만한 상황은 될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 개인 사견입니다. 개인 사견으로 어, 단타를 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단타는요, 어, 단타를 전문적으로 하는 분들, 그리고 어, 자기 시-, 기계적으로 매수 매도를 하실 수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아니면 거의 열의 아홉은, 음, 제 경험상 열의 아홉은 단타 매매로 어쩌다 성공이지 일 년쯤 지나가지고 보면 원금 까여 있는 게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단타로 접근하기보다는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종목들을 오늘 사놓고 뭐 일, 이 주, 뭐 한 길면 좀 한 달 이렇게 버텨보세요. 내가 확실하게 공부한 게 있으면 그 상황이 나올 때까지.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 굉장히 안정적으로 올라가고요. 수익률도 훨씬 더 낮습니다. 실패 확률이 확실히 줄어요. 그렇게 되면. 네, 그런 부분들, 어, 말씀을 한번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어, 오늘 저희 뭐 방, 그 브이아이피 방이나, 어, 정기구독방에도 다 올려드렸습니다만, 어, 지금 이제 상장 폐지의 계절이잖아요. 정말 조심해야 되죠. 오늘도 장중에, 어, 제가 한동안 재작년까지 계속 한 번씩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든가, 저 종목들이죠. 김재섭 대표 관련주들, 어, 쭉 이렇게 좀 있었잖아요. 어, 오늘, 어, 감사 의견 뭐 한정 뭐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어, 정지되는 상황들도 지금 나오고 있고, 지금 감사 보고서 예를 들어 삼월 삼십일 어, 주총을 기준으로 놓고 보면 어제까지 감사보고서가 나왔어야 되는데 어제까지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않은 기업이 한 삼십 개 기업 정도 됩니다. 이제 그런 것도 잘 지금 판단해 보시고요. 지금 구간은 매매를 하실 때는 재무제표 꼭 확인하시고 들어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주시고, 지금 현재 자신이 가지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주총 날짜가 언제고, 음, 그 주총 날짜와 비교를 해서, 어, 실, 어, 감사보고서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도 한 번씩은 체크를 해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오늘, 어, 오후 마감 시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오늘 고생들 많으셨습니다.